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베이킹소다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진짜 놀라운 비밀을 모른다는 사실을요. 그렇습니다. 거의 모든 가정의 주방에 있는 이 흔한 하얀 가루는 사용 비용도 매우 낮지만 수백만 가정 속에서 조용히 숨어있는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은 베이킹소다가 지구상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의약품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종종 케이크를 구울 때나 냉장고 냄새를 제거할 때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지만 그것이 우리 몸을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는 거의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제가 이 단순한 흰 가루가 놀랍도록 긴 역사와 다양한 건강 활용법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여러분이 건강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아는 사람이 드물까요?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이 영상에서는 베이킹소다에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강상의 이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중요한 점과 특정한 사람들은 왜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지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현명한 선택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입니다. 본격적으로 베이킹소다의 효능을 알아보기 전에 이 채널을 처음 방문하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함께 성장해 나가요. 영상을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앞으로 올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정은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어느 나라에서 시청 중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베이킹소다의 놀라운 건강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몸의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입니다. 베이킹소다는 단순히 청소나 제빵에만 쓰이는 재료가 아닙니다. 인체의 자연스러운 해독 과정을 지원하는 잠재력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물에 녹으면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을 띠게 되며 이는 몸 안팎의 산성 물질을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거나 가려움증을 완화하고 가벼운 발진을 완화하기 위해 베이킹소다 목욕을 합니다. 보통 욕조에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 반 컵 정도를 넣어 사용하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방법의 원리는 베이킹소다 용액에 몸을 담그면 불순물이 제거되고 피부가 깨끗하고 균형 잡힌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피부를 통한 해독 효과가 확실히 입증된 것은 아니지만 많은 사용자가 피부가 편안해지고 자극이 줄었다고 보고합니다. 내부적으로는 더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부 건강 전문가들은 소량의 베이킹소다를 물에 섞어 마시면 혈액과 소변의 산도를 낮춰 몸이 노폐물을 배출하기 더 쉬워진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과학적인 근거도 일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신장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탄산수소 나트륨 베이킹소다 이 혈액 내 산축적을 줄여 만성 신장질환의 진행을 늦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의사의 지도 아래라면 베이킹소다는 체내 산성도를 조절하고 자연스러운 해독 과정을 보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우리 몸은 이미 스스로 산염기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훌륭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식단만으로 이를 크게 바꾸는 것은 쉽지 않으며 베이킹소다를 과다하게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베이킹소다는 부드럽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신체의 자연 해독 기능을 돕고 상쾌한 컨디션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구강 건강 개선과 치아 미백 효과입니다. 베이킹소다가 수많은 치약 제품과 가정용 구강 관리법에 포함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치아 미백과 구강 건강 유지에 있어서 베이킹소다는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베이킹소다로 양치해 본 적이 있다면 치아가 유난히 매끄럽고 깨끗하게 느껴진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베이킹소다가 부드러운 연마제로 작용해 커피나 차, 음식물로 인한 표면 착색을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강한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미백 제품과 달리 올바르게 사용하면 베이킹소다는 치아 표면을 안전하게 광택내어 손상을 거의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지 미백 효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구강 내산성 환경을 중화합니다. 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산성 환경은 충치와 잇몸 질환, 구취를 유발하는 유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조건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입안의 피에이치를 조절하여 세균이 살기 어려운 환경을 조성하고 그 결과 잇몸 건강과 입냄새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이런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임상치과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베이킹소다가 포함된 치약이 그렇지 않은 치약보다 치태 제거와 치아 미백 효과가 더 뛰어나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베이킹소다가 구강 내 유해 세균의 수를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베이킹소다는 연마 성질이 있으므로 과도한 사용은 치아 법랑질을 마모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의 삼 회 정도 사용하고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올바른 방법을 지킨다면 베이킹소다는 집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하고 경제적인 구강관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산 역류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위산 역류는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 경험하는 불쾌한 증상으로 기름지거나 매운 음식을 먹은 후 가슴 윗부분이 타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이를 위식도 역류라고 합니다. 비만, 임신, 혹은 일부 소화기 질환이 이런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중에는 다양한 제산제가 있지만 부엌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따뜻한 물, 약 이백사십 밀리리터에 베이킹소다 한 작은 술을 넣고 천천히 마시면 빠르게 위산을 중화시킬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가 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위산의 과다 분비로 인한 타는 듯한 통증을 완화해주는 것입니다. 이 반응은 즉각적인 완화 효과를 주며 오랫동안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져 온 전통적인 가정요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의학계에서도 탄산수소 나트륨이 신속한 제산 효과를 가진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소화기학과 간장학 관련 학술지의 한 연구에서는 베이킹소다가 일시적인 속쓰림을 빠르게 완화하는데 효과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고 별도의 약국 방문이나 비싼 치료가 필요 없습니다. 물 한 컵과 베이킹소다 한 스푼, 그리고 몇 분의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베이킹소다는 지금까지도 수많은 가정의 필수품으로 남아 있습니다. 빠르고 믿을 수 있는 속쓰림 완화를 찾는 사람들에게 이 단순한 주방 재료는 일상 속 불편함을 덜어주고 편안함을 되찾게 하는 작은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항진균 작용입니다. 곰팡이 감염은 매우 흔한 문제로 피부의 가려움, 붉은 반점, 각질이 생기며 주로 따뜻하고 습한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발무좀, 몸에 생기는 백선 등은 이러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진균에 의해 생기는 질환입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연고나 스프레이가 판매되고 있지만 부엌에서도 자연스럽고 간단한 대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가 곰팡이에 효과적인 이유는 이 미생물이 자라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피부에 사용할 경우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 환경을 조성하여 진균의 세포벽을 약화시키고 생존과 번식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것은 단순히 전해 내려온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국제진균학 학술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일 리터의 물에 베이킹소다 십 그램을 녹인 용액이 실험된 진균 균주의 약 팔십 퍼센트 성장을 억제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베이킹소다가 천연 항진균제로서 지닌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와 물을 섞어 반죽처럼 만들어 직접 환부에 바르거나 따뜻한 물에 섞어 족욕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몇 번의 사용 후 가려움과 불편감이 완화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베이킹소다는 자극이 적고 독성이 없어 화학 성분을 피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곰팡이 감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이 간단하고 저렴한 방법은 일상 속의 불편함을 줄이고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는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로감염 완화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요로감염은 흔하고 불쾌한 질환으로 특히 여성에게 자주 나타납니다. 배뇨시 타는 듯한 통증, 잦은 소변, 전신의 불쾌감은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일반적으로 항생제가 표준치료로 사용되지만 일부 사람들은 증상 완화나 회복을 돕기 위해 자연적인 방법을 찾기도 합니다. 그중 하나로 주목받는 것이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베이킹소다가 산을 중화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물에 소량을 섞어 마시면 소변의 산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에이치 변화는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세균이 번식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주며 그로 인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이 덜 산성화되면 배뇨 시 느껴지는 자극과 통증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 이러한 가능성이 보고되었습니다. 일본 비뇨기 과학회지에 게재된 한 연구에서는 재발성 요로 감염을 앓는 여성 서른세 명이 치료 과정의 일부로 탄산수소 나트륨을 복용했습니다. 사 주 후 많은 참가자들이 배뇨 통증과 불쾌감이 현저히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희망적이지만 베이킹소다는 의료 치료를 대체해서는 안 되며 특히 심한 감염에는 반드시 의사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처방 치료를 병행하면서 보조적인 완화를 원한다면 베이킹소다는 부드럽고 저렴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 즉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현명하게 사용한다면 베이킹소다는 요로 건강을 관리하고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유익한 보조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내염 완화 효과입니다. 입안에 작은 상처가 생겨 통증이 심한 구내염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그 불편함이 얼마나 큰지 잘 아실 겁니다. 다행히 베이킹소다는 간단하고 저렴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구내염, 즉 아프타성 궤양은 스트레스, 입안의 미세한 상처, 특정 음식 등에 의해 발생하며 식사나 대화조차 불편하게 만듭니다. 베이킹소다는 이런 상황에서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산을 중화시켜 입안의 피에이치 균형을 바로잡기 때문입니다. 산성 환경은 상처 치유를 늦추고 통증을 악화시키므로 이를 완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 정도를 섞어 하루 몇 번 가글 합니다. 이렇게 하면 염증이 완화되고 통증이 줄어들며 회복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됩니다. 미국 치과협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탄산수소나트륨으로 만든 가글액이 반복성, 아프타성, 구내염 환자의 통증을 완화하고 치유 기간을 단축시켰습니다. 연구진은 베이킹소다의 항균 및 항염 특성이 상처 부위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세균 성장을 억제하여 회복을 돕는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또한 일부 시중약품과 달리 자극이 적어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구내염이 생기려 할 때 간단히 베이킹소다 가글을 시도해보세요. 부엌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이 천연요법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구강 관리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능력 향상 효과입니다. 평범한 주방 재료가 운동 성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베이킹소다는 실제로 일부 운동선수들이 근육 피로를 줄이고 퍼포먼스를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비밀 도구입니다. 원리는 명확합니다. 격렬한 운동 중에는 근육에서 젖산이 생성되어 체내 산성도가 올라가고 그로 인해 근육이 타는 듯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산성 축적이 운동 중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베이킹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으로 인체 내에서 자연적인 완충 작용을 하는 물질입니다. 운동 전에 섭취하면 근육 속에 과도하게 쌓인 산을 중화하여 더 오래, 더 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단순한 운동계의 전설이 아니라 실제 과학적 근거를 가진 사실입니다. 체력과학연구학회지에 실린 여러 연구를 종합한 분석에 따르면 탄산수소 나트륨을 보충한 사람들은 단거리 달리기, 수영, 사이클링과 같은 고강도 단시간 운동에서 성능이 유의미하게 향상되었습니다. 연구진은 베이킹소다를 섭취한 운동선수들이 피로가 오는 시간이 지연되고 최고 수행력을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운동선수들은 운동 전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사이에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한 티스푼 정도를 섞어 마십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나 메스꺼움 같은 위장 불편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지구력을 높이고 운동 효율을 개선하고 싶다면 베이킹소다는 한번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기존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사용 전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다음 운동에서 이전보다 더 나은 변화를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신장 기능 개선 가능성입니다. 베이킹소다처럼 단순한 물질이 신장을 보호하고 기능을 보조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는 매우 의미 있는 소식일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 환자는 혈액 속의 산을 충분히 제거하지 못해 대사성 산증이라는 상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과도한 산은 신장의 손상을 가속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탄산수소 나트륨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베이킹소다는 자연적인 제산제 역할을 하며 혈액의 산도를 낮추고 그 결과 신장의 부담을 줄여 질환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가정요법 수준이 아니라 명확한 연구로도 뒷받침됩니다. 미국 신장학회지에 발표된 대표적인 연구에서는 진행성 만성 신장질환과 대사성 산증을 가진 환자들을 장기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매일 탄산수소 나트륨을 복용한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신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느렸습니다. 또한 투석이 필요한 말기 신부전으로 악화될 확률도 낮았습니다. 이와 함께 혈액 내 중탄산염 수치가 개선되어 체내 산염기 균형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물론 베이킹소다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의료인의 관리 없이 무분별하게 복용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량 복용은 혈압 상승이나 체액 저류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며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본인이나 주변인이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다면 보조제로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적절한 지도 아래 활용한다면 이 평범한 주방 재료가 신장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절염 통증 완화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주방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베이킹소다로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울까요? 관절염, 특히 류머티즘 관절염은 지속적인 염증으로 인해 관절의 통증, 붓기, 뻣뻣함을 유발하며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약물이나 물리치료에 의존하지만 최근 연구는 베이킹소다가 염증을 완화하는 자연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과학적 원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천십팔 년 면역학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매일 베이킹소다를 물에 타서 마신 사람들의 몸에서 면역 반응의 균형이 변화했습니다. 탄산수소나트륨이 항염증 반응을 활성화시키는 동시에 자가 면역 반응을 완화시켜 류머티즘성 관절염과 같은 질환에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 것입니다. 동물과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 모두에서 염증 지표가 감소하고 면역세포의 균형이 안정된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베이킹소다가 면역체계를 부드럽게 조절하고 관절 통증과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관절염 환자에게 이러한 결과는 새로운 가능성을 엽니다. 일상 속에서 물에 베이킹소다를 섞어 마시거나 가글하는 간단한 습관이 염증 관리와 관절의 편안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효과를 완전히 규명하려면 추가 연구가 필요하지만 이렇게 흔한 가정용 재료가 관절염 통증 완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해결책이 늘 복잡하거나 멀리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바로 눈앞에 가장 단순한 것이 건강 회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풍 관리입니다. 통풍은 매우 고통스러운 관절염의 한 형태입니다. 발작은 갑작스럽게 찾아오며 심한 통증과 붓기, 홍조가 함께 나타납니다. 주로 엄지발가락이나 발목, 무릎과 같은 관절에서 발생합니다. 원인은 혈액 내 요산이 과다하게 축적되면서 관절에 날카로운 결정체를 형성하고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통풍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요산 수치를 낮추고 통증을 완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베이킹소다, 즉 탄산수소나트륨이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혈액 속의 과도한 요산을 중화시켜 요산 결정이 형성되는 가능성을 낮춥니다. 체내 산염기 균형을 건강하게 회복하도록 도와 통풍 발작의 빈도와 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관절염과 류머티즘 학회지에 실린 한 연구에서는 탄산수소 나트륨과 같은 알칼리화제가 요산 결정을 용해하고 소변을 통해 배출을 촉진하여 급성 통풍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풍 발작이 시작될 때 따뜻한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을 섞어 마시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베이킹소다는 통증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염증을 완화하여 관절의 움직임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통풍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의료 전문가의 지도 아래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효과를 얻는 동시에 합병증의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 증상을 자연스럽고 과학적으로 관리할 방법을 찾고 있다면 해답은 의외로 주방 찬장 안에 베이킹소다일지도 모릅니다. 어, 다음은 감기와 독감 증상 완화입니다. 계절이 바뀌고 감기와 독감이 유행할 때 우리는 목이 따갑고 코가 막히며 숨쉬기 힘든 불편함을 자주 겪습니다. 그러나 단순하고 저렴한 베이킹소다가 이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 특성 덕분에 점액을 분해하여 코 안의 막힘을 완화하고 호흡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콧물이 나거나 코가 막혀 답답할 때 특히 도움이 됩니다. 감기와 독감을 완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베이킹소다로 가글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티스푼을 섞어 가글하면 자극받은 목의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편함을 줄이는 동시에 입안과 목에 존재하는 세균의 수를 감소시켜 바이러스가 번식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듭니다. 실제로 미국 치과협회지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규칙적으로 가글한 사람들이 인후통과 세균 수가 크게 감소했고 상기도 감염 회복 속도가 빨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생리식염수 코 세정액에 베이킹소다를 소량 섞어 사용하면 점액 분해와 산 중화를 통해 코 막힘을 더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은 신체의 자연적인 방어 기능을 돕고 빠른 회복을 지원합니다. 감기나 독감으로 불편할 때 집에 있는 베이킹소다를 떠올려 보세요. 간단하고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이 방법이 회복 속도에 진짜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해결책은 때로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암 치료를 보조할 가능성입니다. 베이킹소다가 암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은 다소 놀랍게 들리지만 과학계에서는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암세포는 산성 환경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이러한 환경은 암이 치료에 저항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을 이용해 종양 주변의 미세 환경을 변화시켜 암세포가 번식하기 어려운 조건을 만들 수 있을지 연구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받은 연구 중 하나는 이천구 년 암연구학회지에 발표된 실험입니다. 연구진은 전이성 유방암을 가진 실험용 쥐에게 탄산수소 나트륨을 주입한 결과 종양 부위의 산도가 눈에 띄게 낮아졌고 암의 진행 속도가 느려졌으며 항암제에 대한 반응이 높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결과는 종양 주변의 산성 환경을 완화함으로써 기존의 항암 치료 효과를 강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 연구자들은 베이킹소다와 같은 제산제를 화학요법이나 다른 치료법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탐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연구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동물 실험에서의 긍정적인 결과가 인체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임상 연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베이킹소다는 아직 표준 치료로 권장될 수는 없으며 보조적 가능성을 가진 연구 대상일 뿐입니다. 만약 본인이나 가족이 암 치료를 받고 있다면 새로운 보충제나 요법을 시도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활용된다면 언젠가 베이킹소다가 치료 효과를 높이는 보조 도구로 자리 잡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연 탈취제입니다. 하루 종일 상쾌함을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찾고 있다면 그 해답은 바로 베이킹소다일 수 있습니다. 인공 향료나 화학 성분에 의존하는 시중 제품과 달리 베이킹소다는 땀 냄새의 원인이 되는 산성 화합물을 중화시키고 동시에 습기를 흡수하여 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바쁜 하루 속에서도 불쾌한 냄새 없이 깨끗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가 천연 탈취제로 효과적이라는 사실은 단순한 전설이 아닙니다. 실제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미용 피부 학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를 피부에 바르면 겨드랑이 냄새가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연구진은 베이킹소다의 알칼리성이 땀과 세균이 만들어내는 산성 물질을 중화해 냄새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베이킹소다는 파라벤, 알루미늄, 인공향료가 들어있지 않아 피부가 민감하거나 화학 성분을 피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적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겨드랑이에 소량을 가볍게 바르기만 하면 됩니다. 또는 약간의 코코넛 오일과 섞어 보습 효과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운 날씨나 운동 중에도 상쾌함과 건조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피부 상태는 사람마다 다르므로 처음 사용할 때는 민감성 테스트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고 환경 친화적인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베이킹소다는 여전히 매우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화학 성분이 가득한 제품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베이킹소다를 시도해보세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이 간단한 방법은 하루 종일 자신감 있고 상쾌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이 특히 주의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베이킹소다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장기간 또는 고용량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베이킹소다에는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어 건강한 신장은 이를 잘 걸러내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체내에 나트륨이 축적되어 부종이나 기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베이킹소다의 나트륨 함량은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압을 조절 중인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염, 궤양, 위식도, 역류와 같은 소화기 질환이 있는 사람은 베이킹소다가 위산 농도를 변화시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도 과다 섭취 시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린이의 경우 신체 조절 기능이 아직 완전하지 않아 나트륨과 산염기 변화에 민감하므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소량을 피부에 시험해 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은 베이킹소다 가루를 흡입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루 입자가 호흡기를 자극해 기침이나 호흡 곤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경우든 중요한 것은 과하지 않게 사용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 위에 해당하는 질환이 있거나 건강 상태에 걱정이 있다면 베이킹소다를 건강관리의 일부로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베이킹소다가 단순한 주방용품을 넘어 얼마나 다용도적인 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인후통 완화에서 통풍 조절, 운동 능력 향상에 이르기까지 그 효능은 전통적인 경험뿐 아니라 과학적인 연구로도 뒷받침됩니다. 또한 베이킹소다는 부드러운 치아 미백제이자 가글용제로 사용되어 구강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모든 효능에도 불구하고 올바른 사용이 중요합니다. 특히 섭취용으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식용 등급의 베이킹소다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베이킹소다를 사용해 이런 효과를 경험한 적이 있나요? 혹은 자신만의 활용법이 있나요? 댓글로 경험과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정말 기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두 개의 추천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